삼성가 유족들이 고 이건희 회장의 유산 배분. 이번 뉴스는 이찬원의 약혼녀 사실, 재벌, 삼성전자의 딸, 삼성가 유족들이 고 이건희 회장의 유산 배분 입니다. 다음으로 자세한 내용입니다. 잘 들어주시기를 바랍니다. 이찬원 씨는 결혼을 선언했던 소식을 최근에 들었습니다. 이 발표가 이찬원 씨의 팬들은 뒤흔들어 놓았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찬원의 행복을 지지하겠다고 선언했는데 몇몇이 이것이 일어날 수 없다고 주장한다. 이찬원의 팬분들도 이찬원의 약혼녀에 대한 정보가 올라왔어요. 재벌 딸이에요. 특히 삼성그룹의 소녀예요. 저희는 이 사실을 밝히기 위해 직접 만납니다. 이찬원 소속사 측은 이 사실을 소문으로 확인했습니다. 사실 이찬원 씨가 연애를 하고 있지만 두 사람은 결혼할 생각이 없어요. 둘 다 아직 거리를 쌓는 단계이고 아직 결혼할 준비되지 않았어요. 또한 삼성가 유족들이 이건 회장의 유산 배분을 평화롭게 마무리했다. 이재용 부회장의 구속 수감 중인 가운데 유족들과 상속 분쟁으로 인해 그룹이 흔들어서 안 된다는 우려가 결정적으로 작용했다는 분석이다. 이제 남은 숙제는 이재용 부회장의 재판과 반도체 투자를 결정하는 일이다. BTS 제이홉 수지 김고은 이찬원 어린이날 기부로 따뜻한 선행 보탬 되길. 방탄소년단 멤버 제이홉부터 수지, 김고은, 이찬원 등 많은 스타들이 어린이날을 맞이해 기부에 동참하고 있다. 5일 김고은이 서울대학교 어린이병원에 5천만 원을 기부했다는 소식이 전해졌다. 김고은은 어린 친구들이 하루빨리 학교를 누비고 친구들을 만날 수 있는 날이 오기를 염원한다. 나의 작은 도움이 조금이나마 보탬이 되기를 바라며 앞으로도 물심양면 힘을 보태고 싶다며 기부 의사를 전했고, 해당 기탁금은 경제적 부담으로 치료에 어려움을 겪는 소아청소년 저소득층 환아들의 치료를 위해 쓰일 예정이다. 앞서 지난 4일에는 방탄소년단 멤버 제이홉이 어린이날을 맞아 초록우산 어린이재단에 1억 원을 후원했음이 알려지기도 했다. 이번 기부금은 탄자니아 아동폭력 예방사업 지원을 위해 설립된 원스톱센터 지원에 사용될 예정. 폭력 피해에 노출되어 있는 아프리카 탄자니아 아동을 위해 쓰일 것으로 전해진다. 제이홉이 이번에 1억 원을 기부하며 그가 초록우산 어린이재단에 기부한 누적 후원금은 7억 원에 이르게 됐다. 수지도 지난달 말 사단법인 행복나눔 연합회에 1억 원을 기부했다. 그 역시 꾸준히 기부를 이어가며 선행을 이어온 스타. 어린이날을 맞이해 또다시 기부 행보를 보인 수지는 이번 기부금으로 보육원 아동 지원과 보호종료 아동 생계에 도움을 줄 예정이다. 이찬원은 초록우산 어린이재단에 120만 원을 기부하기도 했다. 120만 원은 4월 선한 트롯 가수로 선정돼 받은 상금 전액. 이번 기부금은 코로나19 확산으로 생계가 어려운 아동의 가정에 어린이날 선물을 지원하는 비용으로 사용된다.
장윤정의 선행도 이어졌다. 밀알복지재단에 따르면 장윤정은 어린이날을 맞아 장애아동들의 의료비와 생계비로 사용해달라며 3천만 원을 기부했다. 이외에도 박지윤은 소아 난치질환 환자를 위해 1천만 원을 기부했으며 김혜준 또한 한국백혈병 소아암협회에 300만 원을 쾌척했다. 이처럼 어린이날을 맞이해 수많은 스타들은 기부에 앞장서며 선한 영향력을 발휘하고 있다. 이들을 향한 찬사가 쏟아지는 건 당연한 일이다. 화요 청백전 이찬원, 화려한 말솜씨로 게임 진행, 약상사야? 이찬원이 유려한 말솜씨로 성공적인 MC 데뷔를 알렸다. 4일 방송된 TV조선 화요 청백전에서는 청춘으로 돌아가자 마이너스 10년 젊어지기를 주제로 청백팀의 게임 열전이 펼쳐졌다. 1라운드는 꼼지락꼼지락 발가락 명사수다. 발가락으로 실을 움직여 식빵의 위치를 조절, 내려온 식빵을 베어 물면 승리한다. 이찬원은 게임 방법을 설명하며 놀라운 효능이 있다. 고관절 스트레칭을 통해 뼈와 근육의 노화를 막고 얼굴 근육의 스트레칭과 발성을 높여주고 동안 페이스까지 책임지는 유익한 게임이다라며 청산유수 말솜씨와 진행 능력으로 모두를 놀라게 했다.